평소 유동인구가 많다는 거리. 비명소리를 듣고 나온 식당 주인의 눈앞엔 처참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싸우는지 알고 나왔는데 거기 한 명이 쓰러져 있더라고요. 의식을 완전히 잃고, 그리고 그 범인이 칼을 등에 쥐고 막 이리 도망가다가.
폭 4m의 골목을 빠르게 움직이며 무차별적으로 시민을 공격한 남성. 10여 분에 걸친 범행으로 20대 남성 1명이 숨지고 3명이 다칩니다. 모두 피의자와 일면식도 없던 이들이었습니다. 며칠 후 이번에는 분당 서현역사 안에서 또 한 번의 칼부림 난동이 벌어집니다. 검은색 후드티에 선글라스를 낀 채 대형 쇼핑몰을 활보하는 이 남성. 서현역 흉기난동 사건의 피해자 최원중입니다.
경찰이 오고 뭐 사람들 쓰러지고 소리 지르고 그 와중에도 범인은 계속 흉기를 휘두르면서 백화점을 누비고 다녔다는 게 맞아요?
일단 제가 지혈하고 있는 도중에 이제 왼쪽에서 범인이 이제 다시 광장 쪽으로 오려고 하다가 자기도 이제 잡히기가 싫었는지 경찰들 보고 도망치더라고요.
아.
네, 그거에 뒤따라서 이제 경찰분들이 한 20명, 30명 이렇게 막 달려들어가지고 잡으려 했던 기억이 납니다.
퇴근길 도심에서 벌어진 잔혹한 범죄에 시민들은 큰 충격에 빠지는데요. 인명피해도 컸습니다.
무고한 시민들을 향한 흉악 범죄는 사실상 테러 행위입니다.
공원과 연결된 이 야산은 주민들이 많이 찾는 산책로입니다.
피해자 최윤종은 평소 이곳을 다니며 CCTV가 없는 곳을 물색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날도 3일 전에도 봤는데 저는 3일 전에도 봤어 그 남자. 물색을 해서 다닌 거야. 얘가 혼자 다닌다는 걸 알은 거예요, 이 여자가.
그리고 출근을 하던 교사 A씨를 발견하곤 성폭행을 시도하는데요.
저도 여기 앉았을 걸랑이 그날이요. 제가 거기 11시 반까지 앉아서 11시 40분에 사고 난 거예요. 사람 살려! 우리는 요거 앉아서 그냥 이 소리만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사람이 소리는가 보다 만들었는데 그 할머니는 가깝게 들렸기 때문에 그 소리를 확실하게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 할머니가 아, 뭔 일 있구나 사람 살려는 거 보니까 바로 그 할머니가 전화 112에다 전화한 거예요.
이 지역에서 흉기 난동이 있은 지 2주도 안 돼 또다시 불특정인을 상대로 한 범죄가 벌어진 것. 대낮에 평범한 삶의 공간에서 일면식도 없는 타인을 대상으로 벌어진 무차별 범죄. 해외 주요 언론들은 가장 안전한 나라로 손꼽히던 곳에서 길거리 흉기 난동 사건이 벌어졌다며 한국의 안전 신화에 의문을 표합니다. 길을 가다가 시도 때도 없이 뒤돌아보기도 하고 인기척을 못 느낄까 봐 늘 끼고 다니던 이어폰을 빼놓고 다니기도 합니다. 최근 이상동기 범죄가 급증하면서 달라진 풍경입니다. 범죄 유형을 묻지마 범죄에서 이상동기 범죄로 명명한 것은 반드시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담긴 것입니다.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우선 이상동기 범죄의 원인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달 10일 분당 서현역 흉기난동 사건의 피해자 최원종이 검찰로 송치됩니다.
아직도 피해자들이 스토킹 집단 조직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조직 스토킹 피해를 당하고 있었는데 간략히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몇 년 동안 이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였고 범행 당일날 너무 이 스토킹 집단의 괴롭힘을 당한 것, 너무 괴로워가지고 제 집 주변에 조직 스토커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취재진의 질문에 횡설수설하는 모습인데요. 대인기피증으로 고등학교를 자퇴한 최 씨는 정신병의 일종인 조현성 인격장애를 앓아온 것으로 확인됩니다.
기본적으로 조현성 인격장애는 사회적으로 외톨이 같다는 의미거든요. 거의 대인관계 없이 혼자서 지내는 걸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현병과 이름이 좀 비슷한데 좀 다른 병이라고 들었거든요. 뭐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조현병은 대표적으로 이제 현실 판단력의 저하, 피해 망상이라든지 환청과 같은 환각도 나타나는 대표적인 중증 정신질환인데 반해서 조현성 성격장애는 성격장애이고, 하지만 일부는 나중에 조현병이 발병하는 경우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최 씨가 조현성 인격장애 진단을 받은 건 2020년 무렵입니다. 하지만 최근 3년간은 치료를 받은 기록은 없는데요. 전문가들은 수년간 치료를 받지 않아 악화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경찰에서 밝힌 거에 따르면은 이번에 서현역 사건 같으면 피해망상이 이제 원인이라고 경찰이 발표하신 바가 있는데, 그런 망상이 생겼다 그러면 그건 조현성 성격장애의 결과가 아니겠죠. 치료받지 않는 3년 내에 어떤 기간에 조현병이나 다른 중증 정신질환이 발병했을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고요.
백 교수에 의하면 조현병 같은 정신질환은 발병 후 치료를 받지 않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뇌기능 저하를 초래하게 되고 증상 악화로 인해 위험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바꿔 생각하면 만일 최 씨에게 조기에 적절한 치료가 있었다면 끔찍한 범죄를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 하지만 환자 본인이 거부할 경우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게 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여기가 병동인 거죠?
예.
아, 병동이 몇 개가 있습니까?
지금 저희 병원은 병동이 총 12개가 있고요.
여기 이제 환자분들이 안에 계시는 겁니까?
예, 여기 환자분들 계시고, 예, 여기는 이제 보호 입원 병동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안정병동이라고 해서 입출입이 그렇게 자유롭지는 않은 병동이긴 합니다.
아, 아. 현재 정신질환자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입원이 가능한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응급 입원은 어떤 거예요?
예, 응급입원이라는 거는 급작스럽게 그 순간 환자분이나 대상자분이 그 사회 안에서 굉장히 좀 공격성을 보인다거나 폭력성을 보이고 그리고 자신을 해하려고 한다거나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것이 너무 자명해서 경찰관분들이 바로 모시고 오시는 거죠.
병원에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요. 뭐 이렇게 계속 뭐 입원을 시킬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예, 그렇죠. 응급입원은 정신건강복지법 상에선 72시간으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아, 병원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예, 예.
아. 이에 비해 행정 입원은 보호자가 뚜렷하지 않다거나 연락이 되지 않아 지자체 장에 의해 입원이 진행되는 경우입니다.
개인 면담실이 또 있고요.
아, 그렇구나.
우리 법이 전에는 치료 필요성 또는 자신과 타인을 해칠 위험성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비자의 치료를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 2017년부터는 이 둘 다 있어야 되게 바뀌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오히려 심하게 악화됐는데 자타의 위험성은 없는 사람의 경우에 조기 치료가 매우 어려워졌다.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응급입원과 이제 지자체에 의한 행정입원의 경우에는 자타의 위험이 큰 경우만 이라고 법에 명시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가족이 병원으로 데리고 가려고 해도 무슨 커다란 사고가 나서 누가 다치거나 본인이 자살을 시도하거나 이러지 않으면 경찰이 도움을 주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자의적 입원 중 대부분을 차지하는 건 보호 의무자에 의한 입원입니다.
탁구대도 있고 헬스기구도 있고.
아, 그렇구나. 네. 보호자가 또 이제 몇 명 제한이 있더라고요.
예. 예, 최소 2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정말 이게 조건이 안 맞춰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정말 보호자가 한 명밖에 없다라는 관련 서류를 제출을 하여서 한 명밖에 없음을 입증을 받아야 됩니다.
네. 2017년 보호 의무자 요건이 강화된 탓에 입원 치료가 불발된 대표적인 인물이 진주 아파트 방화 흉기 난동 사건의 주범 안인득입니다. 사건이 벌어지기 전 안 씨의 친형은 조현병을 앓는 동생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고 했지만 직계혈족이 아니라는 이유로 거부당하는데요.
더욱이 보호 의무자에 의한 입원은 내 가족을 강제 입원시켰다는 심리적 압박감에 시달리는 것은 물론 심한 경우 보복을 당하는 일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에 비해 해외 주요국은 중증 정신질환자의 강제 입원과 치료를 법원이나 별도 기관이 결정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심할 때나 재발을 해가지고 악화됐을 때는 본인의 입장에서는 이게 현실이거든요. 집 밖에 나갔는데 모든 사람이 나를 감시하는 것 같고 해치려고 하는 것 같고 이게 현실이거든요. 오히려 이걸 설득하려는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는 것 같다, 감시하는 것 같다, 더 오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설득이 매우 어려운 거죠. 그래서 대개는 어느 나라나 정신건강에 대한 법 시스템을 통해서 때로는 본인이 원치 않아도 입원하고 치료하는 걸 통해서 오히려 빨리 좋아지게 만드는 게 더 인권에도 맞고 또 본인에게도 이득이 되고 주변과 다른 사람에게도 이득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정부가 도입을 검토 중인 사법입원제도, 법원이 중증 정신질환자의 입원 여부를 결정하는 겁니다.
타인에게 위해를 가할 우려가 큰 중증 정신질환자에 대해서는 입원 및 격리 제도가 적법 절차에 따라 실효성 있게 운영될 수 있도록 사법 입원제 도입을 검토하겠습니다.
앞으로는 국가가 나서 중증 정신질환자의 치료를 지원하겠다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치료도 지금보다 적기에 이루어져 이상동기 범죄 발생도 억제될 거란 판단입니다.
환자분들이 입원하시는 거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그리고 초창기에 조금 제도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보니 굉장히 입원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변했거든요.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들이. 그러다 보니 이런 시비에 걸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결국 여기에 공권력이 좀 개입을 하면 좀 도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도 그걸 도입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상동기 범죄가 잇따르면서 경찰의 치안 능력에 의문을 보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런데 통계에 따르면 우리 사회의 치안 상황은 크게 약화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 것은 최근 사건들을 통해서 경찰의 구조적인 취약점이 드러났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발생한 끔찍한 사건에도 불구하고 등산로엔 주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인근에는 아파트 단지가 여럿 들어서 있고 도보로 멀지 않은 곳엔 초등학교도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곳에서 끔찍한 범죄가 일어났다는 사실에 경찰의 순찰 활동에 의문을 제시하는 시민들도 적지 않습니다.
아, 요 바로 위에요?
예.
평상시에도 주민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건가 봐요? 직선거리로 보니까 저기 현장하고 주민들 사는 주거지역하고 얼마 안
얼마 안 떨어졌는데요.
사고 날 지역은 아니에요.
사고 날 지역은 아닌데 거기가 좀 위험해져요.
이에 대해 경찰은 제한된 인력으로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는 설명입니다.
저희가 14만 경찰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지만 일시점에 길거리에서 나가서 활동할 수 있는 경찰력은 대략 그거에 한 4분의 1, 3분의 1 정도 해서 한 3만 명 내외로 저희는 판단을 합니다. 그 인력을 가지고 다 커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제 치안 최일선인 지구대 파출소 인력난은 심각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난해 서울 지역 지구대와 파출소 10곳 중 4곳은 정원을 못 채웠는데요. 112 신고가 접수되면 가장 먼저 출동해야 하는 초동 조치 인력이 부족한 것. 이에 비해 서울시 31개 경찰서 본서 근무 인력은 모두 정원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력 배치가 경찰청과 각 지방청을 중심으로 결정이 되다 보니 발생한 일인데요. 방범과 순찰, 경비같이 현장을 뛰는 경찰이 많아야 국민은 안심할 수 있습니다.
최근 묻지마 범죄에 근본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경찰 조직을 철저하게 치안 중심으로 구조 개편하고 예산 배정도 조정하겠습니다.
자율방범대 같은 치안 보조 인력도 최대한 활용될 전망입니다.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다들 모이신 건가요?
네, 오늘 저기 범죄 예방 캠페인을 위해서 저희 방범 대원님들이 다 모이신 거예요.
매일 이렇게 나와서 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은 흉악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관계로 요즘은 맨날 하고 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하시는 거는?
네, 지금은 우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범대 구성원들은 직장인, 개인 사업자, 방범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환영을 합니다. 그래서 결격한 사유 이외에는 모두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연령은 저희들이 20대부터 많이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60대까지, 60대 대원님까지 있습니다.
최근 늘어나고 있는 흉악범죄를 막기 위해 경찰의 부족한 일손을 보태는 민간단체의 협조가 무엇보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은 금산 군민뿐만 아니라 타지인도 많이 드나드는 곳이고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범죄 발생률이 높을까봐 주로 순찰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매일 밤 8시부터 10시까지 인구 밀집 지역과 우범 지역을 중심으로 순찰을 돌고 있다는 민간 경찰협력 방범대. 시민 스스로 시민을 보호하는 자율방범대는 성별이나 연령의 구분 없이 한마음으로 범죄 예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범죄 예방에 남녀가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작은 힘이라도 조금 보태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순찰을 나가고 계신가요?
내가 사는 지역이니까 내 사는 지역은 내가 지킨다는 책임감으로 순찰하고 있습니다.
순찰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시는 순간은 어떤 때세요?
주민분들께서 격려와 응원을 해줄 때 보람을 느끼고 좋습니다.
경찰 인력분들만으로는 순찰 도는 거에 좀 어려움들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금산군은 현재 인구가 5만인데요. 금산경찰서에서 큰 행사가 있으면 저희 자율방범대에 협조 요청을 해서 무슨 행사를 치르고 있습니다. 교통, 치안 이런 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율방범대분들이 이렇게 활동을 해주시면 경찰분들 입장에서도 인력 면에서도 많이들 도움이 되시겠?
그럼요. 금산경찰서장님께서도 고맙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앞으로도 더욱 많은 협조를 부탁의 말씀을 듣고 왔습니다.
적극적인 자율방범대의 활동으로 범죄 초기 예방은 물론 경찰의 치안력 또한 강화되고 있습니다. 치안력 강화와 함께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게 범인 제압 과정에서의 물리력 행사 보장입니다. 다수의 경찰들에 의하면 범인을 제압하다가 다치게 하거나 숨지게 했을 경우에는 형사소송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경찰관 직무집행법 및 그에 따르는 경찰의 물리력 행사에 관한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이드라인이 아주 구체적으로 딱 떨어지게 돼 있는 것이 아니고 현장에서 어떻게 보면 최선을 다해서 뭐 피해 최소화하고 뭐 이런 굉장히 추상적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아주 급박한 상황 속에서 경찰이 그 어떤 그 엄한 뭐 대여섯 개 이상에 되는 가이드라인을 일일이 다 지켜가면서 직무집행을 한다는 건 사실상 상당히 어려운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의 법원 같은 경우에는 그 경찰 물리력 행사와 관련되는 가이드라인을 아주 엄격하게 해석을 해서 아, 그거 너무 지나쳤다 라고 하면서 해당 경찰관 개인에게 법적 책임을 묻는 그런 판결을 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있다 보니까
2017년에 있었던 박모 순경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당시 자신에게 달려드는 추격을 제압하다 전치 5주의 상처를 입힌 박모 순경은 특가법상 독직폭행 혐의로 기소가 됐는데요. 간신히 징역 6개월의 선고유예 판결을 받았지만 합의금과 치료비로 5,300만 원을 물어줘야 했습니다. 형사 책임에서 벗어났다 해도 이와는 별개로 민사상 손해배상을 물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찰관 입장에서는 아니 열심히 한들 공무원직에서 잘리고 수천만 원, 경우에 따른 수억 원대의 손해배상 책임도 지고 나아가 형사적인 책임까지 진다고 하면은 내가 그렇게 열심히 우리나라의 어떤 사람들의 신체나 생명을 방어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느냐, 이런 회의가 드는 것은 기본적인 어떤 인간의 어떤 본성 아니겠습니까?
경찰관들이 우려하는 것도 이 부분입니다. 손해배상 소송을 감수하면서까지 적극적으로 물리력을 행사하는 게 사실상 어렵다는 건데요.
결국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경찰은 방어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테이저건으로도 제대로 진압이 안 되고 또 권총을 쏟아보면은 뜻하지 않게 사람이 사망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테이저건보다는 조금 더 위력이 좋고 권총보다는 조금 이 위력은 좀 낮지만 그 정도의 어떤 그 결과를 담보할 수 있는 좀 더 약화된 의미의 권총을 지금 경찰들한테 지급하겠다라는 대안을 지금 정부에서 내놓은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나름대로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다.
앞으로 이상동기 범죄가 왜 발생했는지 원인을 찾고 해결책을 찾는 것은 정부와 국회의 몫입니다. 일반인들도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무너진 우리 사회의 공동체 의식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신뢰와 포용의 가치가 쌓이고 서로 입장을 이해한다면 흉악범죄는 반드시 줄어들 것입니다.